오늘의 주제는 벌크업이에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먼저 이야기를 들려주기 앞서서 저의 그러니까 벌크업 전 그 모습, 그 벌크업 후 모습을 먼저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때 kickback을 엄청 열심히 했구나. 여러분들은 굳이 kickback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때가 이제 살, 살이 막 오르기 시작한 때예요. 와, 팔 토동토동토동한 거 보소. 네, 굳이 one arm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냥 two arm으로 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저 때는 제가 왜 one arm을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보이십니까? 저 열정이. <laughs> 이때 그냥 겁도 없이 그냥 중량을 막 내려 꽂을 때예요. 벌크업 한다 치고. 자, 벌크업 시작할 때도 지금처럼 이렇게 고립을 해야 돼요, 여러분. 고립. 운동은 고립이에요. 확실히 이제 벌크업을 하니까 몸 자체가 좀 많이 달라졌죠. 일단 사진으로 보다시피 얼굴 포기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몸이 엄청 무거워져요. 그것도 이제 견뎌내셔야 됩니다. 벌크업을 했, 했냐면은 나름 로망이 있었어요. 약간 몸무게 백 킬로그램, 약간 남자 몸무게는 세 자리다. 백 킬로그램 이상 찌우면은 내 지금 근육보다는 엄청 커져 있겠지? 라는 기대감과 환상. 그냥 일단은 아, 한번 살을 찌워서 뭐든지 키워보고 싶다. 그러니까 내 몸, 내 매스, 내 근육 크기를 엄청나게 키워보고 싶은 욕구가 강했었어요. Dirty bulk-up을 선택한 이유는 lean mass up이랑 dirty bulk랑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솔직히 지방 붙는 그 속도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결과는 똑같아. 내 키 마이너스 백 한 그 몸무게 기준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방이 붙을 수밖에 없어요. 개인적으로 제 생각은. 그래가지고 어차피 lean mass up에서 천천히 무게를 올리나 dirty bulk를 이용해서 몸무게를 빨리 올려나 어차피 지방 붙는 거는 똑같다. 근데 이왕 이럴 거 나는 체중을 단기간에 빨리 올리고 그 목표 체중을 달성했으면은 그 목표 체중을 유지하는 기간을 오래 가지자라는 생각이 좀 더 강했거든요. 또 dirty bulk를 선택한 이유는 어차피 깨끗한 음식을 찌우나 더럽게 찌우나 어차피 내 몸뚱아리에 붙은 지방은 똑같은 지방일 텐데 굳이 내 몸뚱아리에 붙은 지방이 깨끗한 음식을 찌운 지방이라서 조금 더 지방이 뭐 이쁘게 생겼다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그렇다고 해서 뭐 더럽게 먹었다 해가지고 뭐 지방이 깨끗한 음식 먹었을 때보다 뭐 못생기게 나온다던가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한 번에 이제 과도한 칼로리를 통해서 몸한테 큰 충격을 주게 되면은 몸한테는 그게 엄청난 과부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칼로리 폭탄을 몸에다가 주는 것도 몸한테 엄청난 스트레스예요. 소화기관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아 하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과부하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거를 이용하면은 근성장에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때가 육십오 킬로그램, 제가 일병 때 사진입니다. 전역 후 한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됐을 때, 이때가 몸무게 팔십 킬로그램, 이때가 이제 구십 킬로그램 초반, 딱 구십 킬로그램 초반 찍었을 때 그 지금 몸이고, 이게 이제 구십 킬로그램 후반 때 몸입니다. 자, 이게 백 킬로그램 초반일 때 몸이에요. 백 킬로그램 초반일 때 몸이고, 와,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이제 백십 킬로그램일 때쯤 거의 이제 거의 성인병에 걸려서 죽기 일보 직전이죠. 그래도 이제 목표 몸무게를 이제 일 년 동안 이제 유지를 하니까 사진과 보이다시피 그래도 막 근육이 조금 많이 붙은 느낌이 조금 많이 들죠? 자, 보이시나요? 이 왜소했던 골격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그 사진으로만 봐도 엄청나게 발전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제가 벌크업 일 년 과정 이제 유지하면서 열심히 해서 이제 만든 몸, 내추럴로도 충분히 이 정도 변화는 가능합니다. 그냥 솔직히 많이 먹으면 돼요. 그냥 많이 드시면 돼요. 최대한 자기 소화 상태에 최적화된 상태에서 최대한 많이 넣어보세요. 근데 이제 많이 먹은 만큼 당연히 운동도 정말 하드하게 해야 돼요. 중량이라든지 아니면 운동 스타일이라든지 강도를 많이 올려서 하는 편을 많이 추천드려요. 확실히 그 벌크업 한번 진행을 하게 되면은 다시 체중 올리는 걸 엄청 쉬워요. 약간 머슬 메모리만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지방 메모리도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이제 한번 기억을 하면 몸이 한번 그 정도까지 찌었으면은 나중에 이제 다이어트를 해도 빨리 찌, 그리고 확실하게 이제 그 과정을 이제 한 이 년 정도 과정을 다 견디면은 근육이 생각보다 조금 많이 커져요. 근매스가 확실한 증가는 있어요. 이 년 동안 그 과정을 버틸 시에는. 옷 입었을 때 엄청 커 보여요. 중량이 생각보다 잘 오릅니다. 단점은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벌크업은 개인적으로 초보자일 때보다는 약간 경력이 한 이, 삼 년 이상 되신 분? 왜냐면은 초보자일 때는 중량이 많이 낮을 때예요. 근데 그때 이제 나름 벌크업 한다 해가지고 막 먹어봤자 운동 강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비추천드리고, 적어도 경력 이, 삼 년 되시면은 벤치프레스 중량은 백 킬로그램 이상은 되지 않을까요? 개인적으로 이, 삼 년이면은. 그러면 어쨌든 이제 중량이 초보자일 때보다는 훨씬 높은 상태이니까 그때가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운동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높아졌을 때, 왜냐면은 이제 어쨌든 운동 보통 처음에 할 때 굉장히 어려워요. 삼 대 운동이라든지 뭐 다른 뭐 소근육 운동이라든지 처음에 어려워요. 근데 이제 본인이 개인적으로 스스로가 아, 나는 이제 운동에 대해서 그래도 조금은 이해도 높다, 그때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성이 높습니다. 그 운동에 대한 이해도가 높았을 때 시작을 하면은 중량의 증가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는데, 본인의 이제 자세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 경우에는 중량을 못 올려요. 살을 찌워도 다칠까봐 무서워가지고. 이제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벌크업하고 이제 나름 이제 다이어트 한다고 해가지고 목표의식을 강하게 가지려고 이제 대회 준비할 때예요. 근데 이때 보시다시피 살이 엄청 많은 상태에서 이제 시합 준비를 하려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진짜 이때 한 사십 킬로그램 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힘들면서 이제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이 다이어트 과정이. 근데 이거를 이제 다시 시합 끝났다고 해가지고 다시 백 킬로그램까지 올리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저한테는. 왜냐면 그 과정을 한번 겪어봤으니까 와, 몸무게를 너무 올린 상태에서 빼는 게 너무 힘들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 표정 보여요? 이게 이제 몸 이제 지방 빼는 이제 첫 대회 때 커팅하는 과정인데, 이때 진짜 이렇게 빼느냐고 진짜 힘들어 죽을 뻔했어요. 근데 이것도 다 뺀 게 아니에요. 다 못 뺀 거예요. 첫 대회인데도 이때 다 못 뺐어. 복부 지방이 아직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못 뺐어요. 그러니까 이제 무서운 거죠, 다시 백 킬로그램 찌우기가. 와, 얼굴 <laughs> 보이시나요? 와.